짜잔! 두근두근두근두근 개봉박두! <laughs> 택배가 왔어요. 택배. 오늘은 빨리 왔어요. 와, 밥 먹으라 그러나 봐요. 와, 김치 냄새가, 으아, 알배기 배추 김치. 자, 이거. 그리고 여기 파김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진짜 내가 과일은 잘 안 먹는데 체리하고 토마토는 먹어요. 우와, 체리.
이거 체리 따봉 아니야?
<laughs> 자, 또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이거 열어봐. 열어봐 주세요.
은갈치.
우와, 제주 갈치, 제주 은갈치.
이거 낚시 어제 하는
<laughs> 뭐야? 갈비, LA 갈비, LA 갈비.
빨리, 빨리, 빨리 녹여, 이거.
친정엄마가 선물해준 것 같네. 와, 언니 꼼꼼하게도 싸셨어요. 와, 돔. 제주, 우와. 우와. 제주 이게 돔이래요. 이거 뜯어봐봐. 꼬랑지, 꼬랑지 보이죠?
두 마리씩 있네?
이제, 우와.
어우, 두 마리.
우와. 잘 먹겠습니다. 우와, 언니. <clears throat> 이제 김치하고 먹는 영상을 같이 해서 올릴게요. 고맙습니다, 언니. 잘 먹을게요. 영숙 언니. 요새는 이렇게 진짜 분식집처럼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해서 오네요. 이런 식으로 은갈치도 오는 것 같아요. 우와. 지금 이제 LA 갈비를 여기다가 <laughs> 영숙 언니가 준 거에 제가 청양고추 갈은 거 한 요걸로 <laughs> 두세 손 <laughs> 맵겠죠. 아니, 좀 달 거라 생각하고 지금 엄청 넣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따라 일찍 와가지고, 와, 아침도 못 먹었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약한 불로 하고 있어요. 아무튼 먹는 것까지는 보여줄 수 있을지 몰라도, 너무너무 지금 군침 돌아요. 와, 봐요. 직접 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참돔은, 돔은 나중에 먹고 우선 오늘 요거하고 김치하고 요 갈치 해서 먹을 거예요.
자, 이게 저기로 한 거예요. 찹쌀가루. 생선은 찹쌀가루로 해서 튀기는 게 정말 맛있어요. 아유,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제 생일이에요. <laughs> 제 생일 맞았어요. 저 원래 생선을 많이 먹지 못하는데 저희 대표님은 이거 한 자리에서 다 먹어요. 모자라 이게. 정말. 네, 너무 와, 갈치도 굽고 이제 또 김치도 잘라볼게요. 와, 영숙 언니 음식 잘하는 데다 이거 김치 주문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대가리 내가 먹을게요. 와, 저기 제주 은갈치. 노릿노릿. 이게 저기로 구워서 그래요. 찹쌀가루, 찹쌀가루. 맛있겠죠? 네, 오. 진짜 이거 고춧가루 어디서 샀지? 언니한테 고춧가루 물어봐야 되겠다. <coughs> 하나 먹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릇에다 담을 때 먹는 게 제맛이에요. 여기. 그래서 체리, 제가 좋아하는 체리. 아, 와우. 이제 밥을 먹으러 가요. 자, 이제 먹으려고요. 와, 요거 정말 튼실해요. 요즘 제주도에서 이렇게 시켜 먹나 봐요. 와, 잡은 건가? 잡았을 수도 있어.
장화 신고 들어가서.
그럼 알배기 배추김치? 알배기 김치? 와, 정말 비주얼 죽인다. 맛도 겁나 맛있어요. 이 고춧가루 색깔, 와. 파김치. 이 고춧가루 진짜 어디서 사나? 우와. LA 갈비 안 먹은 지 지금 요번 설날 때 못 먹었거든요.
대표님이 난리예요, 지금. 먹자고. 그만 찍고. <laughs> 후식까지? 후식까지 감사합니다. 영숙 언니, 많이 먹고 건강할게요. 대표님, 인사 한번 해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난 요거 먼저 먹을래요. 나는. <laughs> 요거, 요거. 아, 아침밥도 못 먹었는데 진짜 큰 선물이에요, 이거는. 아. <laughs> 아. 와. 감사해요, 영숙 언니. 아이고, 밥이 잘 안 떨어진다. 잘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
다 맛있네.
김치를. 아, 내가 이런 <clears throat> 양념 많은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와. 밥 오늘 <clears throat> 두 공기 먹을 거예요. <laughs> 대표님 발라준 거. 와. 야, 진짜 맛있다. 그리고 찹쌀가루로 하니까 더 바삭해요. 소리. 그리고 영양가도 많거든요. 새우살 잘 못 먹는데 이게 발라줘 먹어. <laughs> 자, <clears throat> LA 갈비. 아. 청양고추 <clears throat> 두 수저 넣었어요. <laughs> 와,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언니 잘 먹고, 맛있게 먹고, 건강할게요. 그리고 내 몸 내가 챙길게요. <laughs> 영숙 언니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